조별과제에서는 단 하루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특히 가장 위대한 황야의 네 명의 팀원이 마주치면 말이죠. 스물네 시간 밤낮에 상관없이 그들의 활동은 멈추지 않습니다.
단톡방에 조 편성 올려놨으니 모두 확인해주세요.
어, 야.
왜? 다 잘해?
어떤 의미에선? 아마 하는 내내 미운 정도일걸? 어, 저 사람 아직도 학교 다니네? 경영학과 일삼학번 세희. 이름이 자세희. 저 선배가 성격은 좋은데, 음, 설명이 길어도 너무 길어. 내 친구가 과제 뭐냐고 물어봤다가 과제 그 자리에서 다 완성했대잖아. 물론 설명 듣느라 세 시간 날리긴 했다더라.
아, 다 이해했지? 나 진짜 너무 힘들다.
쟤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일 호학번 왕소통.
저희 셀카 한번 같이 찍을래요?
쟤는 진짜 소통하려고 태어난 애라니까? 인스타그램 들어가 보면 완전 소통 끝판왕이야. 쟤 어디 있는지 알고 싶으면 카톡 하는 것보다 인스타그램 들어가는 게 더 빨라. 내가 쟤 오늘 뭐 먹었는지도 안다니까? 별로 안 궁금하겠지만 오늘 점심은 치즈 돈가스 먹었더라? 쟤는 철학학과 십육 학번 엄근진. 이름에서부터 진짜 엄청 근엄하고 진지한 거 느껴지지 않냐? 저 사람이랑 같은 조 되면 다른 얘기는 일도 못한대.
어, 이거 사진 잘 나왔다. 한번 보실래요?
친목도모 이런 건 상상도 못하는 거지. 그냥 회의하러 가서 진짜 회의만 하고 온대. 마지막 피날레. 환경보건학과 십칠 학번 나예민. 쟤는 완전 미어캣. 회의 때 누가 문만 열고 들어와도 빼꼼 쳐다보고, 아, 맞다. 분리수거도 완전 철저해. 분리수거 잘 못하는 거 걸리면 검거당하는 느낌이랄까?
근데 새삼 느끼는 건데 너 진짜 말 많다.
아니, 저 팀 조합이 너무 웃기잖아. 완전 아침 드라마 뚝딱이라니까? 아, 빨리 발표했으면 좋겠다.
저희 언제 회의할까요?
오늘 어떠세요?
네, 어디가 좋을까요?
저번에 만났던 도서관 어떠세요?
냉, 좋아요.
네, 알겠어요.
다들 어디세요?
조장님 진짜 가셨어요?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세요? 와, 진짜 순수하시네요.
<laughs> 너무 웃겨요.
장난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지 너무들 하시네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진짜로 회의해야겠어요. 다들 근처 사시니까 오실 수 있죠? 도서관 일 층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교수님이 강의가 너무 길어가지고.
늦어 죄송합니다.
다 모였으니 회의 시작하죠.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는데, 그러니까 제 말은요.
그래서 이걸 추가하고 여기다 이걸 넣는 게 어떨까요?
여기다 이걸 넣는 게 어떨까요? 그게 제 생각엔 좋은 것 같아요.
네, 잘 들었습니다.
저 이 사진 인스타에 올릴 건데 어때요?
이 사진은 말이에요.
어, 약간 핑크빛이랑 노란빛이 살짝 섞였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약간 이런 데 깎고 이런 데 좀 더 늘리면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약간 보정해가지고 좀 더 선명하게 이렇게.
어, 맞다, 맞다, 맞다. 혹시 지하철 시간 한 번만 봐주실 수 있어요? 제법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잠시만요.
저 회의 시간에는 사담 금지입니다. 알겠습니까?
아니, 이건 사담이 아니라 집에 가야 되니까 막차 시간을 알아본 건데.
회의와 직접적인 연관 없는 얘기는 모두 사담입니다. 모르셨어요? 저는 왜 지하철 얘기를 지금 해야 되는지 이해를 못하겠네요.
아니, 집에는 가야죠!
아, 엄마. 아, 아직 밥 안 먹었어. 아, 나 회의가 늦어가지고. 아니, 싸우고 있어. 아, 몰라. 아니, 왜 싸우냐면.
아니 뭐 전철 타겠다는데 뭐 이번이 마지막 회의라는데 안 된다는 거야. 아, 몰라. 지금 내 앞에 싸우고 있어. 아, 시끄럽고 죽겠어. 알겠어.
빙하기가 찾아왔습니다. 모든 팀원들이 몸을 사리게 되는 시기죠.
다음 회의 장소는 목요일 학생회관 이 층에서 하죠.
네.
네, 그때 봬요.
아, 맞다. 제가 발표 준비하면서 봤는데 저희 설문조사가 빠져있더라고요.
안 그래도 예미 씨가 알려주셔서 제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인치님들이 다 끝내주셨어요.
아, 그 사소하지만 오타가 많아서 수정해놨어요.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 발표 날 뵙도록 하죠.
왜요? 뭐 안, 안 돼요? 그럴 줄 알고 유에스비 세 개 준비했죠. 아, 그리고 요거 요거 마이크 커버. 청결은 소중하니까.
안녕하세요. 미디어 통계 이 조 발표를 맡은 자세희입니다. 제가 발표할 것은요, 연령별로 가장 선호하는 오픈마켓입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벌써 발표 끝났어?
어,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아, 늦잠 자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제가 설명해드리죠.
아니, 이건 사람이 아니라 막사 시간 알아보는 것도 아니고.
I let myself fall into you.
회의 시간은
I never thought I'd fall right through. I fell for every word you said. You made me feel I needed you and forced my heart to think it's true. But I found I'm powerless with you. Now I don't need your wings to fly. No, I don't need a hand to hold in mine this time. You held me down, but I broke free.
어, 이거 사진 잘 나왔다.
I found the love inside of me.